안녕하세요. 썬가드 단열필름 유사장입니다. 요즘 단열필름의 기능 중에 시선 차단 기능이 많이 중요시되기 때문에 오늘은 그 외부 시선 차단 기능을 자세히 동영상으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몇 년 전에 저희 단열필름을 시공한 대전 은행동 1층에 위치한 웨딩샵에 나와 있고요. 지금 보시면 큰 창은 저희 옵티비전 2호 고급형 필름이 시공이 된 모습이고요. 작은 창 출입문은 저희 프리미엄 필름 ESTIR 4호가 시공이 된 모습입니다. 지금 도로에서 제가 한 3m, 2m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실내를 촬영하고 있는데 실내가 전혀 보이지 않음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실내 드레스라든지 인테리어, 기타 DP되어 있는 모습들이 전혀 보이지 않고요. 이렇게 LED 등불만 이렇게 살짝 보이네요. 완벽한 시선 차단 효과를 확인하실 수 있고요. 제가 그냥 가까이 들어가서 실내에서 밖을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저희 옵티비전 2호 고급형 필름이 시공된 모습이고요. 이쪽 창문은, 이쪽 현관문은 프리미엄 필름이 시공된 모습입니다. 전혀 어둡지가 않고요. 오히려 더 선명하며 밝은 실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